잠시 후 목적지에 도착할 예정입니다. 안전을 위해 차가 완전히 정차한 후 일어나 주시고 좌석 등받이는 버튼을 눌러 제자리로 해주시기 바랍니다.
하늘이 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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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앉아,
하늘아, 가만 있어.
앉아.
됐어, 가지 마, 저건.
안 덥다.
너보다 말 잘 들어. 얘 너보다 말 잘 듣는다니, 하늘이.
안에서 기다려. 어휴, 우리 애기 이뻐라.
맛있다.
지금 이렇게 먹어야지 맛있는 거야. 먹고 뛰어놀. 먹고 마스크 하고 뛰어놀자. 형하고 건배해봐. 뛰어놀아 가서.
의자는 문이 잠겨 있습니다. 문이 잠겨 있는데요.
들어왔다.
아니, 문이 잠겨 있었어, 이게.
들어왔다.
아니, 이게 문이 잠겨 있었어요. 이렇게 해야지, 빨리.
들어왔다. 오잉?
왜 옆에서 넣는 거야? 자기 우산이 여기에다가 놔놓은 거야.
하나 갖고.
어, 뜨거워.
어머 귀여워. 먹고 싶었던 거야.
엄청 빨라.
왜 안 줬어?
먹고 싶다래.
그래 먹어.
익은 거겠지.
처음 봐서 그래.
야, 따라와.
아, 가만히 있어. 처음 봐서 그래.
아그와가 보여야 된다고.
가만히 있어.
아, 맞아. 야, 술잔도.
지금 보면
아, 나 이제.
목자 쳐가지고 탁 나온다.
시작.
안 열려? 원래 안 열려. 열릴 텐데.
열려 어디가 힘이 약해서 그래. 컴퓨터에 숨을 시켜. 부글부글 짝짝.
맛있다.
14번 좌석입니다. 24번 좌석입니다.